삼일절을 대표하는 인물 중 한 명 열사 유관순은 한국의 잔다르크가 맞는가? 사주로 한번 알아보자. 많은 수들이 모여 세차게 인목의 수로를 통해 거침없이 흐른다. 인목상관은 어려운 환경에 맞서 싸우는 것이다. 비견 겁재를 가진 사람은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 친구, 형제 간에 협력하고 동조하며 의가 좋다. 많은 수들은 한꺼번에 많은 지식을 습득하며 천간의 계수는 남들을 계몽하며 인목으로 경험을 공유한다. 대운의 경금과 일지의 유금은 인성으로 나와 동료들을 계속 도와주며 일제에 타협하지 않고 바꾸려 하며 인정이 많으며 지식인인 것이다. 인목 지장간의 정재는 유관순의 아버지로 아버지 또한 계몽 교육 쪽에 관련이 있으며 유관순은 아버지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 그녀는 한국의 잔다르크가 맞고 지식인도 맞다. 1919년 기미년, 1979년 기미년 사주를 공부하면 많은 공통점이 있는데.